안녕하십니까, 윤기자티비의 윤기자입니다. 아, 오늘은 그 저번에 이어서 이 탄이죠. 캄보디아에 대해서 어, 여러분에게 이모저모 또 에피소드 또 태국, 아, 캄보디아 여행에 대해서 어, 재미났었던 일들, 또 하마터면 큰일 났을 뻔했던 일들을 여러분에게 방송으로 어, 설명을 드리고 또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그 해외 전문 인솔자를 하면서 어, 캄보디아만큼 어, 힘들었던 투어도 없었고요. 또 재미났었던 투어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인천공항에서 출발하면 한 다섯 시간 반, 여섯 시간 정도를 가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캄보디아는 어, 거의 시엠립을 많이 가게 되거든요. 앙코르왓 유적지가 굉장히 알려져 있는 어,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많은 분들이 어, 캄보디아 여행을 많이 가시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서 좀 뜸해지기는 했는데요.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려는 이 캄보디아는 어, 어떻게 보면 잔인한 민족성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 왜냐면 킬링필드라는 어, 뭐, 아, 저같이 안경 끼고 어, 똑똑해 보이고 또 공부 잘하고 머리 좋고 어, 이런 사람들은 거의 학살을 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캄보디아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도 많이 했었고 어, 또 두려움도 가졌던 나라이기도 하지만 음, 앙코르왓이라는 유적지가 관광지로 개발이 되면서부터 많은 분들이 또 한국 관광객분들이 많이 가셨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어, 캄보디아라는 나라는 그 수도가 프놈펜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자주 여행 가셨던 어, 시엠립이 아니라 어, 프놈펜이라는 수도를 갖고 있는 캄보디아 국가는요, 아, 크메르어라는 그 우리나라 같이 한국어처럼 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관광지마다 영어도 통용이 되긴 합니다만 거의 크메르어를 어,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전형적인 그 열대성 기후인 나라입니다. 굉장히 뜨겁습니다. 열 시부터 한 세 시까지는 거의 뭐 삼십사 도, 삼십오 도 막 이렇게 뜨거울 정도로 굉장히 더운 나라이기도 하지만, 음, 수풀림이 저희가 갔던 그 시엠립이라는 그 관광지는 그 무성한 나무들이 쌓여져 있는 관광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투어를 다니다가 또 더우면 그늘에 앉아서 어, 쉬고 있으면 가-, 자연바람이 굉장히 어, 에어컨만큼 시원하진 않지만 어, 또 더위를 식혀줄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캄보디아는 거의 구십육 퍼센트가 불교 국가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관광지마다 어, 승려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자연적인 어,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캄보디아를 가시는 분들이 많이 어, 생각하셨던 분이가 그 앙코르왓이라는 그 관광지 유적지를 어떻게 건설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장엄하고 또 볼거리가 많은 그런 관광지로 어, 손꼽히고 있습니다. 아, 즐길거리나 먹거리를 그 선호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어, 여기를 왜 왔나 싶을 정도의 생각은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어, 저녁 일곱 시 이후로가 되면 어, 깜깜합니다. 그리고 어, 밤에 걸어서 나간다는 건 조금 아마 고민을 해보셔야 할 정도로 어, 조용한 나라입니다. 그 옆 나라인 태국과는 좀 많이 다르죠. 태국 같은 경우에는 음, 도시화가 돼 있어서 어, 밤에도 나갈 곳이 있고 먹거리가 있고 또 구경거리가 있지만 캄보디아 씨엠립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coughs> 밤에 나간다는 건, 어, 쓸데없는 짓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그 씨엠립이라는 공항을 도착하면, 어, 손님들한테, 어, 비행기에서 내려서 바로 하는 말이 좀 빨리 움직여 주세요 라고 합니다. 왜냐면 그 태국 공항이나 다른 나라의 공항과는 다르게 비행기에 내려서, 어, 계단을 내려와서 걸어서 이제 공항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어, 좀 덥습니다. 공항 내부도. 그 다음에 그 전에 말씀, 일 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음, 도착 비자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지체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캄보디아는 급행 비자라는 게 있어서 일 인당 이 달러만, 아, 이십 달러만, 음, 제출을 하면 급행으로 비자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단 그 비자를 받은 내 여권은 그 다음날 호텔 로비에서 찾으실 수가 있죠. 그정 지금은 솔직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암암리에 할 수는 있겠는데, 음, 그게 아마 그 프랑스 관광객에 의해서 그게 제동이 걸려서 어, 급행비자 없이 뭐 그냥 절차를 밟아서 가고요. 그 시엠립 공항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그 수속을 밟고 나가는데 불과 걸리는 시간은 어, 사람이 없을 경우를 대비하면 한 이십 분이면 바로 나갑니다. 그 짐을 찾고, 왜냐면 비행기가 뭐 그 인천공항처럼 막 여러 비행기가 그 착륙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비행기 하나 오면 그 비행기에 있는 승객만 짐을 찾기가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면 바로 앞에 가이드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공항에서 시내까지 걸리는 시간도 불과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숙소가 양쪽 도로에 이렇게 있는데, 음, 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태국이나 뭐 필리핀이나 이런 나라와는 다르게 호텔 높은 데가 없습니다. 그건 아마 유적지의 보호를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캄보디아는 그 앙코르왓이라는 유적지가 많이 무너지고 있어요. 그 무너지는 이유가 그 나무들이 자라면서 그 유적지의 돌로 되어 있는 그 유적지를 이렇게 뚫고 나오면서 이렇게 무너뜨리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창 보수 공사를 하고 있는데, 어, 캄보디아라는 나라는 한마디로 말하면 한 번쯤은 꼭 가볼 만한 나라입니다. 근데 이제 뭐 휴, 뭐 태국같이 바다가 있어서 휴양이라든지 뭐 이런 것은 즐기기가 쉽지 않고요. 어, 또 톤레삽 호수가 있는데 거기서 수영을 하실 수는 없어요. 왜냐면 굉장히 물이 지저분합니다. 왜냐면 수상가옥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서 생활을 하는데 좀 검증되지 않는, 어, 수질 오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호수에서 수영을 한다거나 발을 담그는 거는, 어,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아, 캄보디아를 제가 갔을 때 그 참 작다라는 느낌이 들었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착각하고 계신 건 그 관광지만 다니시기 때문에 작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어, 굉장히 나라는, 어, 우리, 어, 나라에 비해서, 어, 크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캄보디아라는 나라는 그 태국하고도 붙어 있고요, 라오스하고도 붙어 있고 베트남하고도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태국, 라오스, 베트남 그 가운데 안에 있는 게 아, 캄보디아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가는 그 시엠립은 태국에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물론 가깝다고 해도 최소한 국경에서 음, 세 시간 정도? 어, 그 정도에 있고, 그 시엠립이 여기 있으면 음, 프놈펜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시엠립 캄보디아를 가실 때에는 베트남 국경을 넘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시엠립이라는 나라는 잘 알려지지도 않을 수 있겠지만 어, 알면 알수록 굉장히 신비로운 어, 나라가 캄보디아라는 나라입니다. 국민성은 되게 온순합니다. 온순한데 사람들이 작죠. 수명이 오십 세에서 육십 세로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되게 온순하면서도 친절합니다. 그렇지만 아, 또 뭐 국민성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좀 잔인한 이제 그 민족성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그 킬링필드라는 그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음, 그 역사 속에서 공부를 해보면 어, 무서울 정도로 굉장히 잔인한 살인도 했었고, 또 이, 이게 국가다 싶을, 국가인가 싶을 정도로 어, 좀, 좀 우리나라보다 굉장히 좀 무서운 일들이 많았었죠. 그 찬란했던 그 캄보디아의 앙코르 역사를 뒤로 하고는 굉장히 어, 나라가 아, 잘 살지 않는, 못 사는 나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관광지마다 그 어린아이, 거의 유치원 정도 되는 아이들이 한국 관광객들이 오면 그 원달러 원달러를 합니다. 그게 저는 솔직히 그전에는 졌었는데 어, 어느 순간부터인가 아, 이 아이들이 왜 공부할 시간에 어, 이렇게 관광지에서 관광객들한테 어, 구걸을 할까 봤더니 음, 부모들이 시키더라고요.
왜냐면 한국 사람들의 심리를 알아서 어린아이들이 그 구걸을 하면 한국 분들이 또 특히 어머니들이 또 안쓰럽고 딱하고 불쌍하고 이러니까 막 천 원도 주고 뭐 만 원도 주고 이렇게 합니다. 그게, 그게 길들여지다 보니까 아이들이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부모들이 또 보내질 않고요. 관광객들한테 하루에 오 달러 정도를 벌면 한 가정이 식사를 한 일주일 정도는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런 걸 보면, 어, 먹고 살기 위해서 그들은 구걸을 하는 거지만, 음, 우리가 오히려 그 나라의 어린아이들에게 학업을, 어, 포기하게끔 빌미를 제공하는 게, 어, 아닌가 싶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캄보디아라는 나라를 가시면 좀, 음, 그런 거는, 어, 좀 자제를 하시는 게, 아, 좋습니다. 캄보디아를 여러분들이 그 가시면 느끼는 거는요, 그냥 오로지 덥다. 그 다음에 그 나무들이 굉장히 막 단단합니다. 뭔가 이렇게 강인한 듯한 느낌? 이런 거를 갈 수가 있는데, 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캄보디아라는 나라를 가시게 되면 좀 뭐라고 할까요? 음, 그 베풀고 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 인천공항에서 프놈펜 혹은 시엠립까지 한 삼천육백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비행기 시간은 한 다섯 시간 반 정도를 볼 수 있는데, 캄보디아의 주요 도시로는 한 스물두 개 이렇게 그 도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대표적인 관광지는 뭐 시엠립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어, 이 캄보디아를 여러분이 가시게 되면, 음, 구걸하는 아이들한테는 좀 이렇게 물건을, 부모한테 물건을 사주시는 게 좋지, 그 구걸하는 아이들한테 원 달러나 뭐 이렇게 주시는 거는, 어, 저는 그렇게 썩 현명하다고, 어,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 캄보디아의 그 어떻게 사람들 표현한 건 뭐라고 하냐면 그 위대한 도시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왜냐면 그 시엠립의 그 앙코르왓을 그 앙코르돔이라든지 이런 걸 건설할 때 많은 사람이 죽었고요. 많은 노동자들이 굉장히 고난을 겪었다라고 합니다. 왜냐면 지금처럼 어 우리 그 뭐 현 건설 장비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사람의 인력으로 했던 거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거기 가시면 툭툭이라고 해서 오토바이로 관광하는 건데 그거 저는 좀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걸어서 앙코르왓이라든지 바이온 사원이라든지 뭐 그 또 바푸온 사원이라든지 이렇게 그 관광을 하시면 굉장히 걸어갑니다. 걸어가고 또 더운 날씨에 걷고 이러면 굉장히 땀이 나고 짜증이 나죠. 그러면 관광지에 왔다라는 개념보다는 사우나에 왔다는 개념이 더 맞을지 몰라요. 그래서 이왕이시면 오토바이 뒤에 그 달려있는 그 그런 그 기구를 타고 여행을 하시면 어, 여러분들에게 좀 더 쉽게 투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비싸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해외 나가면 뭐 만 원 쓰는 걸 굉장히 아까워하고 오천 원 쓰는 걸 굉장히 아까워하죠. 그런데 그런 걸 투자를 해서 어, 좀 더 편리하고 또 즐겁게 여행하시는 것도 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식은 어, 한국 관광객이 많이 가다 보니까 한국 식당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김치찌개도 드실 수가 있고요. 삼겹살도 드실 수가 있고, 음, 공항이 작고 그 다음에 관광지가 그렇게 이동거리가, 버스로 이동거리가 굉장히 멀지 않습니다. 그냥 뭐 이십 분, 십 분 안쪽의 관광지를 버스로 이동하기 때문에 어, 삼 박 오 일의 일정으로 캄보디아를 갔다 오시는 것도 굉장히 어, 탁월한 여행지 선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솔직히 어떤 분들은 캄보디아하고 태국을 같이 사 박 육 일 일정으로 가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 또 캄보디아, 베트남을 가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데 물론 한 번 갔기 때문에 하루를 더 투자해서 어, 여행하시는 것도 좋지만 굉장히 피곤합니다. 왜냐면 태국, 캄보디아, 태국을 가실 때에는 중간에 그, 어, 육로 관광을 하시게 돼요. 그래서 국경을 넘고 국경에서 또 태국에서 나온 버스를 갈아타고 또 이제 파타야로 이동을 하시는 건데, 어, 태국을 가시면 방콕에서 파타야까지 두 시간 반 걸립니다. 그리고, 어, 시엠립에서 그 태국 국경까지 가는데 세 시간 반, 그 정도 걸리죠. 그러면 여섯 시간을 가시게 되거든요. 그전에 과거에는 도로가 지금은 깔려서 그나마 빨리 가는 거고요. 보통 비포장 도로를 다섯 시간 반에서 여섯 시간 갑니다. 비가 오면 더 걸릴 수가 있죠. 근데 지금은, 어, 이 도로가 깔려서 여러분들이 캄보디아 태국 여행을 하실 때, 음, 굉장히 시간이 단축은 됐지만 그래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어, 이왕이시면, 어, 그냥 캄보디아 삼 박 오 일, 태국 삼 박 오 일, 이렇게 베트남 삼 박 오 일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베트남, 캄보디아를 가시게 되면 자국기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베트남 항공을 이용하시게 되면 호치민에서 이게 그 트랜스퍼 갈아타는 비행 편수가 굉장히 시간이 안 맞으면, 어, 중간 구간에서 굉장히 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아침에 출발하면 하루를 다 잡아먹습니다. 거기 도착하면 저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동만 하다가 하루를 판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캄보디아, 태국, 베트남, 필리핀 이렇게 삼 박 오 일 일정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국, 캄보디아라는 나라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덥다 이렇게만 느끼시는 것도 있지만 호텔에 작은 풀들이 있기 때문에 투어가 끝나고, 어, 쉬는 시간에 수영하실 수도 있고요. 어, 친구나 그다음에 어떤 모임에서 가시면 더 좋고요. 가족, 아이들이 가기에는 굉장히 덥고 불편하실 거예요. 그건 부모님도 고생하고, 어, 아이들도 고생하는 투어가 되기 때문에 가족 여행으로서는 캄보디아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아이가 어렸을 때를 대비해서요. 그러나, 어, 가족이 아닌 친구들이나 뭐 단체 이런 데서 가시기에는 굉장히 한 번쯤은 꼭 가볼 만한 나라가 캄보디아 시엠립입니다. 앙코르왓 유적지는 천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지만 또 앞으로도 쭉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삼 편에서는요, 이제 캄보디아의 에피소드, 또 웃지 못할 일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방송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기자티비의 여행 맛집 윤기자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